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
사랑하는 초읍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유튜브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정빈 목사입니다. 간밤에도 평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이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의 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지켜주시고 또 오늘이란 날을 귀한 선물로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하루도 우리에게 주어졌으니 최선을 다해 살게 하시고 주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영광 위에 살아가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영광받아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함께 말씀 묵상할 본문은 역대하 구 장 십삼 절에서 끝절인 삼십일 절까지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솔로몬의 세금의 무게가 금 육백육십육 달란트요, 그 외에 또 무역상과 객상들이 가져온 것이 있고 아라비아 왕들과 그 나라 방백들도 금과 은을 솔로몬에게 가져온지라. 솔로몬 왕이 쳐서 늘인 금으로 큰 방패 이백 개를 만들었으니 방패 하나에 든 금이 육백 세겔이며 또 쳐서 늘인 금으로 작은 방패 삼백 개를 만들었으니 방패 하나에 든 금이 삼백 세겔이라. 왕이 이것들을 레바논 나무궁에 두었더라. 왕이 또 상아로 큰 보좌를 만들고 순금으로 입혔으니 그 보좌에는 여섯 층계와 금발판이 있어 보좌와 이어졌고 앉는 자리 양쪽에는 팔걸이가 있고 팔걸이 곁에는 사자가 한 마리씩 섰으며 또 열두 사자가 있어 그 여섯 층계 양쪽에 섰으니 어떤 나라에도 이같이 만든 것이 없었더라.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요 레바논 나무궁에 그릇들도 다 순금이라. 솔로몬의 시대에 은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함은 왕의 배들이 후람의 종들과 함께 다시스로 다니며 그 배들이 삼 년에 일 차씩 다시스의 금과 은과 상아와 원숭이와 공작을 실어 옴이더라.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큰지라. 천하의 열왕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를 원하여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그릇과 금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정한 수가 있었더라. 솔로몬 왕의 병거매는 말의 외양간은 사천이요 마병은 만 이천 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솔로몬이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블레셋 땅과 애굽 지경까지의 모든 왕을 다스렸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을 위하여 애굽과 각국에서 말들을 가져왔더라. 이외에 솔로몬의 시종 행적은 선지자 나단의 글과 실로 사람 아히야의 예언과 선견자 잇도의 묵시책 곧 잇도가 느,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 대하여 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사십 년이라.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솔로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예, 오늘 이제 이 말씀을 통하여서 솔로몬의 부귀영화를 보고요. 그 다음에 그 죽는 죽, 죽, 죽는 모습까지 오늘 살펴보게 될 것인데 큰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시간에 스바 여왕이 찾아와서 솔로몬의 지혜에 탐복하고 또 예물을 드리고 또 자기도 예물도 받아가고 했던 것을 우리는 봅니다. 지혜 때문에 그런 부귀영화가 왔다라는 것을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어서 솔로몬의 시대에 얼마나 잘 돌아가고 또 큰 복을 받았던가, 물질의 축복을 받았던가 우리는 여러 말씀을 통해 봅니다. 십삼 절에 보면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음, 금으로 육백육십육 달란트라고 합니다. 오늘날로 환산하면 약 금 이십삼 톤의 무게랍니다. 그러니까 금 이십삼 톤이 일 년마다 한 번씩 세, 세금으로 거쳤다는 거예요. 세입금의 무게가 금 육백육십 톤, 이십삼 톤에 되는 금이에요. 어마어마한 거죠. 일 톤이면 천 킬로그램 아니겠습니까? 맞죠? 이십삼, 이십삼만, 이만 삼천 킬로그램의 금이 일 년마다 거쳤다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여러분 부, 나라가 부하겠습니까? 돈이 뭐 넘쳐나는 거죠.
그 다음에 십사 절에 그 외에도 이런 세금 말고도 무역상과 객상들이 가져온 것이 있고, 무역하는 사람들, 객상들, 이들이요 가져온 것이 있고, 아라비아 왕들과 그 나라 방백들도 금과 은을 솔로몬에게 가져왔다. 그러니까 나라 안에서 나오는 세금도 있지만 외부, 외국에서 들어오는 그런 물질도 많았다는 겁니다. 나라가 강하니까 조공으로 바치는 그 금과 은이 너무 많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안팎으로 막 부한 거죠. 안에서 세금 들어오지, 나가서는 또, 또 들어오지, 이렇게 부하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솔로몬이 이걸 금 가지고 뭘 했느냐 봤더니, 솔로몬 왕이 처서늘이 금으로 큰 방패 이백 개를 만들었다. 방패를, 큰 방패를 금으로 만든 방패를 이백 개나 만들었다. 그 다음에 방패 하나에 든 금이 육백 세겔, 그러니까 큰 방패 하나당 들어갔던 금의 양이 육백 세겔이 들어갔다는 거죠. 음. 오늘날로 환산하면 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그러니까 큰 방패 하나 만드는데 삼 점 오 킬로그램의 금이 들어갔다. 그러니까 삼 점 오 킬로그램. 엄청나죠. 그 다 금이 그 양이 들어갔다는 거, 한 방패당. 이런 거를, 어, 이백 개를 만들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처서들이 금으로 작은 방패도 만들었는데 작은 방패는 삼백 개를 만들었다는 거, 삼백 개. 그래서 방패 안에 든 금이 삼백 세겔, 육백 세겔의 반이니까. 그러니까 삼 점 오 킬로그램, 일 점 이오 킬로그램 맞죠? 아, 일 점 칠오 킬로그램, 일 점 칠오 킬로그램의 금이 들어간 방패가 또한 삼백 개. 어마어마한 거죠. 방패도 그냥 방패도 멋진데 금으로 만들었으니까 얼마나 화려하고 멋집니까? 이런 방패를 만들어서 레바논에 있는 나무궁에 두었다는 거죠. 이 레바논은 딴 외국 아닙니까? 거기에 나무로 만든 궁이 있었는데 그것도 솔로몬의 별장처럼 이용했는데 거기에 나무궁에다가 이 사-, 그러니까 큰 방패 이백 개, 작은 방패 삼백 개로 오백 개죠. 이런 것들을 거기에 놔뒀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왕이 또 상아, 코끼리 뿔이죠. 그 상아로 뭐, 뭘 만들었느냐. 상아 가지고 큰 보좌, 자기가 앉는 의자를, 멋진 의자를 만들었는데 순금으로 상아로 만든 다음에 그다가 금으로 빗, 그러니까 번쩍번쩍거리는 그런 어떤 보좌지요. 상상해 보세요. 그런 보좌에 딱 앉아서 이제 정치를 하고 외국 사절도 만나고 그랬던 것이죠. 그래서 의자라는 게 참 또 중요합니다. 의자도 고급스럽고 귀할수록 그 앉으면 기분도 좋지만은 그런 이제 그런 것이죠. 청와대 나가면 그 의자 하나도 그냥 함부로 아무 때나 쓰는 의자를 놔두는 게 아니라 보좌처럼 멋지게 해놓는 거죠. 외국 사람들 왔을 때 우와, 탄, 탄성이 나올 정도로 멋지게. 그래서 솔로몬이 그런 보좌를 만들어서 금으로 다 입혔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보좌 주변에는 어떻게 했느냐.
여섯 층계를, 여섯 계단을 딱 만들고 그 다음에 금 발판이 있었다. 발판도 금이 돼요. <laughs> 발을 두는 발판이 금이고, 그 다음에 보좌라 쭉 이어졌고, 앉는 자리 양쪽에는 팔걸이가 있고, 팔걸이가 이렇게 딱 있는 이런 의자죠. 팔걸이가 있고, 그 다음에 팔걸이 곁에는 사자가 하나씩 딱 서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팔걸이가 있으면 그 옆에 사자가 한 마리, 두 마리가 딱 서 있는. 옛날에 뭐 우리가 그 배너나 아니면 그런 모세 십계 영화 이런 데 보면 그 애굽의 바로가 그런 이제 앉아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또 그 당시에 솔로몬 시대의 부강함을 이런 어떤 이제 가구나 이런 어떤 것으로 표현하는 거죠. 대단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열두 사자가 있어. 그 층계, 여섯 층계 양쪽에 쭉 또 두 마리 있고 열두 마리는 양쪽에 두 개씩 있다. 여섯 계단이니까. 그러니까 한 계단당 사자가 두 마리씩, 두 마리씩, 두 마리씩, 두 마리씩, 두 마리씩. 그러니까 얼마나 그 계단에서 왕 우러다 보면 멋져 보이지 않습니까? 위대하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했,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나라에도 이같이 만든 것이 없다. 그 어떤 다른 나라 흉내내지 못할 만큼 이 예루살렘에만, 솔로몬의 성전에만 있는, 왕궁에만 있는 이 것이라는 거예요. 또 독보적이다 이 말이죠. 다른 나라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으로 만들었다. 왕이 마시는 그릇도 다 금이라. 금그릇에 먹었다. 또 레바논 나무궁의 그릇들도 다 순금으로, 레바논 별장에 있는 그 궁에 있는 그릇들도 다 금으로 만들었다는 거죠. 솔로몬 시대에 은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면, 그러니까 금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은 같은 거는 귀하게 여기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왜냐? 은도 귀한 건데 사실은. 어, 왕의 배들이 후람의 종들과 함께 다시스로 다니며, 그러니까 이 솔, 후람과 늘 이제 솔로몬 시대 때는 잘 지냈던 거예요. 그러면서 그 종들이 함께 다니면서 다시스로 다니며 무역을 했다는 거죠. 그 배들이 삼 년에 일 차씩 다시스의 금과 은과 상아와 원숭이와 공작을 삼 년에 한 번씩 다시스에서부터 실어왔다는 거예요. 그 안에는 금, 은, 또 공작, 또 상아, 원숭이, 귀한, 그 당시에 귀한 것들이요. 그게 삼 년에 한 번마다 예루살렘으로 쏟아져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여러분 길에 걸거치는 게 은이요 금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은도 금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은도 하나도 안 귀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솔로몬 시대의 부강함을 이런 식으로 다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실제 이랬다고 그럽니다. 이십이 절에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컸다. 그러니까 솔로몬 왕이 있는 그 재산과 지혜가 함께 묶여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지혜가 큰 만큼 물질도 따른다. 원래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그래서 지혜를 받으면 또 여호와를 경외하고 살면 하나님이 물질의 복도 주신다. 어렵게 살지 않는, 않게 한다. 이것이 하나님의 원리고 법칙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솔로몬 시대에 컸다라는 것입니다. 크지요.
그래서 천하의 열왕이, 천하의 모든 그 왕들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를 원했다는 거죠. 스바 여왕뿐만 아니라 천하의 왕들이 솔로몬 왕의 마음에 주신 그 지혜를 듣고 싶고 또 그 얼굴을 한번 알현하고 싶다. 솔로몬 왕의 얼굴이라도 한번 보면 얼마나 좋겠나. 그 사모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 이 말씀에 보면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러 왔다 그랬죠. 그러니까 지혜는 어디에 있는 거요? 마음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혜로운 마음이 되는 거죠. 믿습니까? 그래서 지혜로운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반드시 성공하고 또 하나님께서 큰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마음에 지혜를 주셨다는 말이 눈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솔로몬 한번 지혜 듣고 싶고 만나보겠는데 빈손으로 옵니까? 스바 여왕도 어마어마한 걸 가지고 와서 바쳤잖아요. 그러자 빈손으로 오지 않습니다. 그 보기 원해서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다. 솔로몬에게 예물 가지고 왔다는 거예요. 예물 가지고 왔으니 곧 은, 금, 은그릇과 금그릇과 의복, 갑옷, 향품, 말과 노새 해마다 정한 수가 있었더라. 그들아 만나러 오면 해마다 정해진 그런 물품을 가지고 와서 드리면서 얼굴 한번 보고 왔다는 거죠. 얼마나 솔로몬의 대단하지 않습니까? 한번 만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오 절 또 군사력도 또 얘기하죠. 솔로몬의 병거매는 말의 외양간이 사천이다. 그러니까 병거에 들어가는, 병거가 이제 끄는 건데 그 끄는 말들의 외양간이 사천이야. 사천 마리라는 거지. 외양간이 사천이요. 마병은 만 이천 명의 기병을 갖고 있어요. 만 이천 명의. 그러니까 기병이라 말은 말 한 마리에 병사 한 명 타는 건데 이게 한 기병인데 이게 만 이천 명이랑 엄청난 거죠. 일만 이천 명의 기병. 우리 광개토 대왕 때도 보면 사만의 기병이 있었답니다. 사만. 어마어마한 거예요. 사만, 사만 마리의 말이 일시에 달린다 생각하고 웅장하죠. 사만 마리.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래서 보통 고대에서 보면 기병 하나가 상대하는 게 보병 열 명입니다. 그러니까 기병 하나가, 마병 하나가 보병 열 명을 죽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만 마병이란 말은 사십만 보병을 상대할 만한 어마어마한 건데 이건 엄청난 겁니다. 솔로몬 때는 만 이천 마병, 그러니까 십이만 명의 보병을 죽일 수 있는 군사력이다 이 말입니다. 이게 대단한 거죠. 병거성에도 두고 병거만 따로 모아놓은 그 성이 있었는데 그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분산시켜서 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군사력도 대단한 거죠. 솔로몬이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블레셋 땅과 애굽 지경까지의 모든 왕을 다스렸다. 그러니까 솔로몬 시대 치세가 그 조그마한 유다 땅 넘어서 애굽까지 또 유브라데 강, 유프라테스 강까지 그 모든 전역의 왕들을 다 솔로몬이 다스렸다는 거죠. 그들로부터 조, 조공을 받고. 그러니까 솔로몬 때 얼마나 나라가 잘 되고 부강했는지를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했다. 그래서 너무 부강하니까 예루살렘에 명함도 못 내는 거예요. 은은 뽕, 너무 많고 돌같이 흔하고 백향목이란 그 귀한 나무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끔 그렇게 했다는 거죠. 귀한 것이 귀한, 너무 많다 보면 원래 귀한 게 귀한 게 아니듯이 그런 겁니다. 음. 솔로몬을 위하여 애굽과 각국에서 말들을 가져왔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을 위해서 애굽과 각국에서 말들을 가져왔답니다. 말들이 끊임없이 또 공급되어지고, 말도 동물이니까 때 되면 죽기도 하고 또 상실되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보충하는 개념으로 말들이 해외에서부터 들어왔다는 거죠. 대단한 겁니다. 자, 이렇게 이십팔 절까지 솔로몬 시대의 치세를 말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부강했습니까? 지혜가 큰 만큼 물건의 복도 크게 받은 왕이 솔로몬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요. 이십구 절 삼십 절은 솔로몬의 마지막 대목이 드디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외에 솔로몬의 시종 행적은, 그러니까 이외에도 솔로몬 행했던 모든 그 행적들은 여러 군데에서 찾을 수가 있다는 거죠. 첫째, 선지자 나단의 글이 있대요. 나단 선지자가 썼던 글에도 있고, 실로 사람 아히야의 예언도 있고, 그 다음에 선지자 잇도의 묵시 곧 잇도가 느밧 아들 여로보암에게 예언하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쓴 그 책에도 기록되지 아니했느냐. 그리고 여러 책에 이 솔로몬의 기사가 나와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고, 어, 그 다음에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 다스린 지 사십 년이랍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다스린 지가 사십 년이다. 사십 년 동안 왕노릇 했다. 그러니까 사십 년, 사십 년, 사십 년. 사울도 사십 년, 다윗도 사십 년, 솔로몬도 사십 년, 백이십 년의 역사입니다. 통일왕국으로 이어졌던 게, 예, 나라가 갈라지기 전 역사 백이십 년이죠. 그래서 되고 삼십일 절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잤다. 끝도 아름다웠죠. 결국 솔로몬은 끝에도 평안하게 잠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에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에 장사됐다. 아버지처럼 다윗의 묘실, 조상들의 묘실에 평안히 들어간 왕이 솔로몬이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해서 왕이 되었다. 르호보암 때부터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솔로몬 시대까지는 하나님이 약속도 있고 해서 솔로몬 시대는 평안함으로 이렇게 부강한 나라로 되게 하셨다. 그 큰 나라를 르호보암이 이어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잘 믿고 경외하고 살면 죽는 것까지도 주님이 책임져 주시고 평안하게 잘 돌아가시게 하신다는 겁니다. 평안한 죽음, 아름다운 죽음, 무탈한 죽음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마치면요, 솔로몬 시대에 이런 부강했던 원천은 뭐다? 지혜에 있다는 거죠. 지혜는 뭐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 됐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하나님 잘 섬기는 게 지혜라는 거예요. 그런 지혜를 받으면 물질의 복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돼 있다. 오늘날도 우리가 돈 번다고 경외하지 않고 살죠. 돈 번다고 주일 안 지키잖아요. 돈 번다고 말씀도 못 읽고 경건하게 못 산다는 것은 거꾸로 사는 거예요. 오히려 돈을 잃어버리는 것과 똑같습니다. 우리가 부하게 살기 위해서라도 정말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면 하나님이 하나님 속에 모든 부귀영화가 다 있지 않습니까? 그걸 우리에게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믿으면서 살아가는 우리 초읍제일의 모든 성도님들, 또 우리 유튜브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 말씀 묵상을 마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정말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지혜의 근본인데 우리도 참으로 지혜로운 마음 가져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의 필요한 모든 물질도 주시고 의식주를 해결해 주시고 넉넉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물질의 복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주를 경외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내일 토요일 아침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샬롬.
Perfect liberty, the Lamb of God. He's alive. Hallelujah. Jesus is.